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 조은석 특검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. 자, 속이 다 시원하다.
아, 속이 다 시원합니다. 네. 사실은 일 심 구속기간은 육 개월입니다.
음.
육 개월 동안 기소를 하지 못하면, 이 심으로 넘어가지 못하면, 아, 재판이 안 나면 이 심으로 가지 못하면 풀어줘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통상은 그런 것들이 좀 제한이 되니까 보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
음.
재판부에서.
네.
보석을 하면 조건을 걸면서 풀어놓는 경우가 있는데 김용현이 그걸 역을 이용, 역이용한 겁니다.
음. 음.
풀어준다니까 아, 안 나갈란다. 나 시간 되면 나갈 건데 조건 붙이지 마라 라고 했던 상황에서 유일하게 이걸 막는 거는 추가 기소를 하면서 다시 구속영장 청구를 하면 됩니다.
어. 예. 예.
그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조은석 특검이 사실은 특검 구성도 안 된 상황이거든요.
음. 네.
구성하고 있는 상황인데 바로 하겠다.
네.
기소는 했고요.
예.
그리고 구속영장 청구하겠다 라고 하면 발부는 거의 전 된다고 보거든요.
음. 네.
사실은 안 해서 문제지 하는 거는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제가 계속 걱정한 거, 지귀연이 왜 저럴까? 왜 안 할까?
예. 예.
어 저기 심우, 심우정이가 왜 안 할까?
예.
이런 우리 국민들 걱정이 있었잖아요.
예.
조은석 특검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.